안녕하십니까. 유니스트 화학과 심교승 교수님 연구실 소개를 맡은 대학원생 나명현입니다. 저희 연구실 유기연성 소자 및 시스템 연구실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연구실명에서 나와 있듯이 저희 연구실은 organic 물질을 기반으로 소프트한 전자소자를 개발 및 시스템에 활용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기존의 화학과 연구실에 대한 이미지는 합성을 기반으로 한 근본적인 원리를 탐구하는 이미지가 쉽게 떠오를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연구실은 여기서 더욱 나아가 화학적 지식 배경을 기반으로 연성 전자 소자를 고안하고 material의 특성을 탐구하며 이를 실생활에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 수준의 어플리케이션으로까지 범위를 넓혀 연구 중에 있습니다. 엘지에서 출시한 rollable 티비, 삼성에서 출시한 foldable phone Z 플립과 같이 당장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대중들로부터 무시받던 기술은 이제 실생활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이러한 기술을 뛰어넘어 한 단계 발전한 stretchable device에 관심을 갖고 연구 중에 있습니다. Wearable device의 발전을 세대에 따라 나눈 개략도를 살피면 익숙한 그림이 보일 것입니다. 구글 글라스, 스마트워치와 같은 액세서리 형태의 일 세대 wearable device를 기반으로 의류 기반, 피부 부착형, 생체 삽입형 wearable device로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액세서리 및 의류 형태의 상용화된 제품은 출시되었지만 피부 부착형, 생체 삽입형 wearable device는 연구적 성과에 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실생활 및 산업 분야에 실용적으로 사용하게 된다면 wearable device는 전도 유망한 연구 분야가 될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Stretchable device를 만들기 위해서는 구성하고 있는 모든 부분이 연성을 지녀야 됩니다. 예를 들어 트랜지스터를 구성하고 있는 전극, 기판, 활성층, gate dielectric 등 모든 구성, 구성 요소가 연성을 지녀야 하는데요. 이에 활성층과 연성을 가진 폴리머를 섞어 연성을 가진 활성층을 만들고 nanoscale 수준의 전극을 기판에 embedding 시키는 등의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트랜지스터를 제작하고 기계적 변형 하에서 기계적 변형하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함을 보였으며 단순히 트랜지스터가 작동함을 보이는 것이 아닌 array를 만들어 센서로서 mapping이 가능한 시스템 수준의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였습니다. 이처럼 stretchable 전자소자를 활용하여 심장에 이식 가능한 패치, wearable human interface system, 인가 전압에 따라 움직이는 로봇, stamp printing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콘택트 렌즈와 같은 연구 결과를 얻고 Nature Electronics, Science Advances, Advanced Materials와 같은 저명한 저널에 publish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고분자 기반의 다양한 소프트한 물질과 새로운 device 제작 방법을 통해 전자소자를 만들고 이를 wearable devi, wearable device, implantable electronics, 에이치엠아이, soft 로봇 등 시스템 수준의 어플리케이션에 응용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저희 연구실은 유기반도체 피닷피에스에스를 기반으로 fully stretchable 트랜지스터를 고안하였으며 연구 결과는 ChemComm 저널에 publish 되었으며 front cover page로 선정되었습니다. 고안된 트랜지스터는 피부에 직접 부착이 가능하며 기계적 변형 하에서도 심전도 신호 증폭을 성공적으로 보였습니다. 심전도 신호를 증폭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기존의 큰 계측기를 대체할 수 있는 대안으로 판단되며 fully soft device는 차세대 웨어러블 의료 플랫폼의 중요한 기술의 후보로 간주됩니다. 현재 저희 실험실은 postdoc 한 분, 대학원생 여섯 명, 학부 인턴 세 명, 그리고 인재학에 우승 짓고 계시는 저희 교수님을 포함하여 총 열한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코로나 사태로 인해 단체 활동이 많지 않았지만 구성원 모두 즐거운 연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수님께서는 대표 저널로 Nature Electronics, Science Advances, Advanced Materials, 네이처 자매지 등 저명한, 저명한 저널에 표지 논문을 게재하실 정도로 훌륭한 연구를 해오셨습니다. 이상으로 유니스트 화학과 심교승 교수님 연구실 유기연성 소자 및 시스템 연구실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 연구실에, 연구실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아래 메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